평생 형을 대신해 살아왔습니다. 그런데 일흔이 되어서야 처음으로 제 인생을 선택했습니다. 형은 일곱 살 때 사고로 장애를 갖게 됐습니다. 그날 이후 우리 집은 형 중심이었습니다. 부모님은 늘 말했습니다. 내가 형 챙겨야지. 형은 너밖에 없어. 저는 그 말을 평생 지켰습니다. 대학을 포기했고 결혼은 늦었고 아내와 상의의 아이는 포기했습니다. 세월이 흘러 저는 일흔, 형은 일흔세, 아내는 병을 얻었고 저는 무릎이 망가졌습니다. 형을 씻기다 함께 넘어진 날 바닥에 주저앉아 울면서 생각했습니다. 이제는 정말 한계구나. 그날 형을 요양시설로 모셨습니다. 평생 함께 살았던 형과 처음으로 떨어진 날이었습니다. 사람들은 말했습니다. 이 나이에 혈육을 시설에 보내다니. 저도 수없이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. 나는 형을 버린 걸까? 그런데 요양시설의 형은 오히려 편안해 보였습니다. 전문 요양사들, 깨끗한 환경, 안정된 하루. 그리고 저는 일주일에 두 번 형을 보러 갑니다. 예전처럼 매일은 아니지만 마음은 오히려 더 차분해졌습니다. 이제 저는 아내와 단둘이 시간을 보냅니다. 미뤄왔던 여행, 작은 텃밭, 처음 가져보는 평범한 하루. 일은 평생 형을 위해 살았습니다. 후회는 없습니다. 하지만 이제는 말할 수 있습니다. 나를 살리는 선택이 형을 버리는 건 아니었습니다. 남은 시간, 저도 평범하게 일상을 살 자격이 있습니다.